몇 연패야 이거? 5연패 했네. 뭔가 단순하게 그냥 상대팀에 나를 꽂아주면 내가 그냥 이겨줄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거를 금화 마스터 사이를 만들 게 아니라 마스터 숫자를 줄여버려야지. 되게 라이엇의 상술인데 개나 소나 다 마스터를 찍어주게 하잖아 지금. 마스터의 가치를 낮추면서 그냥 너도 나도 그냥 만족감을 주는 거야. 알아듣기 쉽게 얘기해서 람보르기니랑 우루스 벤틀리 이런 거를 일반인들은 못 하잖아요. 그래서 우러르는 거고 부러워하는 거고. 근데 이거를 100만 원으로 낮춘 거야 그냥. 그래서 너도 나도 벤틀리를 타면서 와, 나 람보르기니 오너야 하면서 처음에는 엄청나게 만족을 하면서 벤틀리 람보르기니를 타겠죠. 근데 결국에는 이제 시간이 지나면 알게 되겠지. 어? 뭐야, 옆집 영희도 아랫집 철수도 다 나랑 똑같은 차를 타네? 그러면서 이제 이거의 가치가 그리 높지 않구나 라는 걸 깨닫겠죠. 지금 마스터가 딱 그래. 옛날에는 그래도 마스터만 돼도 방구 좀 끼는구나 했는데 개나 소나 그냥 마스터를 해버리니까 그러면서 이제 그냥 고객을 잡아두는 거지. 원래 실력은 다 골딱인데 그냥 맞방만 딱 찍어놓고 너도 나도 그냥 야 나도 마스터야 이러면서 이제 자기 만족을 쥐어주면서 유저를 잡아놓는 거예요, 라이엇이. 한번 그냥 내가 원하는 거는 나도 원하고 진짜 원래 실력이 있던 사람들이 원하는 건 뭐냐면 하드 리셋이에요, 하드 리셋. 이거를 왜 매 시즌 점수를 유지를 시켜주는지 모르겠네. 소프트 리셋으로 이제는.
환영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 번 더 하자. 칼리스타 그냥 뇌를 뽑아놔. 정글 좀 늦게 시작해도 돼. 한 번 더, 한 번 더. 빨리 와. 리신 여기 스타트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Bottom이 끝났죠. 칼리스타 같은 거 하는 애들 특성상 멘탈이 버티지 못해. 저런 거 당하면. 근데 뭐 어떡하겠어. 여기서부터 자기가 이제 얼타다가 이제 나가게 된 건데. 요즘에 조금 그리워진 기능 중에 하나가 적팀 채팅 보는 거? 전체 채팅? 그게 참 그립다. 네, 칼리스타 미드로 갔고요. 뭐가 억울한 걸까, 칼리 친구는. 네가 잘못한 거잖아. 미드 왔으면 미드에서 죽여버려야지. 너는 살아가면 안 돼, 너 같은 놈은. 네가 어떤 라인을 가든 난 네 라인만 쫓아간다. 칼리 또 미드 갔네. 아, 새끼 진짜. 보사만 챙기고 쫓아가자. 근데 왜 엄한 미드를 괴롭히는 거야?
당신이 학살 중입니다.
이거 봐, 그냥 계속 사일 따라다니잖아. 칼리야, 네 040에 사일러스의 지분이 있니? 근데 왜 사일을 쫓아다니는 거야? 또 미드 나타나겠다. 사일러스 뒤 쫄랑쫄랑. 역시.
적을 처치했습니다. 당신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얘를 때리면 이제 수화기 돌죠.
KKJJ0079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형님 매일 유튜브 올려주시는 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먹었으면 됐어.
맛있겠다. 아니, 그걸 왜 뒤로 와?
더블 킬.
리안들이 갈까? 템을 뭘 가도 상관없는 판이긴 하거든? 칼리스타 꼬라지를 보면? 예전에 이 땅에 육두선인이란 분이 계셨어요. 육두선인. 저와 시대상이 좀 겹치시는 분인데 답이 없는 게임을 하면 이제 완두콩을 6개 사시던 분이 계시는데 이거 보니까 그분이 생각나는 밤이네.
적을 처치.
너 오늘 summer vacation 한번 가자 너는. 칼리스타를 제재를 할까요, 라이엇은? 이제는 그게 바로 날아오잖아. 누가 제재했다고 날아오잖아. 누가 봐도 제재를 당해야 맞는 놈이지, 그치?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당신이 학살 중입니다.
다시금 느낀다. 점수 차등 지급의 중요성. 이 와중에 분전하는 딩거, 리신 이런 애들은 뭔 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일로와 새끼야. 아래?
전장의
아래? 하나도 못 맞췄지만 이겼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전장의 화신.
또 죽자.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전장의
그냥 뽕을 뽑았다 그냥.
소환사의 게임을 했습니다.
칼리야, 롤 접어라. 네가 접는 게 세상 사람들을 위해 아니다. 롤 해라. 네 롤 안 접고 세상에 나가서 그러면은 현실 세상 사람들이 피해보겠다. 예예, 당연히 해야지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정말 써야겠지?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렇게까지 들어와야 될 이유가 있었나, 신짜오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우. 골드랑 큰 다를 바가 없어 보인다, 게임이. 물론 골드게임을 겪어본 건 아니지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걸 또 온다고? 와, 이거 100점 차이가 이렇게 차이가 나네. 뭔가 되게 미개하다는 표현이 어울릴 것 같은데? 신짜오는 맨 쇼부만 치다가 지금 굶었고 그냥 기본기로 그냥 찍어 눌러버리는 판이네. 내 주무기인 봇갱을 단 한 번도 안 가면서 지금 상체 싸움으로만 게임이 터진다.
제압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야, 12분에 신짜오 CS가 45개거든? 이게 마스터 300 언저리 게임에서 이게 맞아? 그냥 뭐 롤 처음 시작하는 애 상대로 하는 것 같네. 뭔가 갓 태어나서 제대로 서있지도 못하는 새끼 양한테 나쁜 짓 하는 기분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나 벌 받는 거 아니겠지? 아우, 이게 안 나가네 진짜. 나는 그냥 이기고 지고에 있어서 납득할 만한 그런 게임이 하고 싶거든? 근데 이기면서도 내가 원하는 게임이 아니니까 그렇게 막 큰 성취감이 없네. 뭐 그냥 아예 아무런 근거도 없이 싸우고 냅다 갱 가가지고 신짜오는 이거 실패하면 그냥 GG, 저거 실패하면 GG 딱 이런 식으로 하니까 뭐 그냥 골드랑 5대5 스크림을 붙여놔도 딱히 큰 차이가 없을 만한 친구들이 한 세네 명은 있어요, 이 판에. 그럼 그냥 한타가 이기겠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왜 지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방금 나한테 신짜오 헌혈수호랑 갈리오 궁이랑 파이크가 다 들어왔잖아? 그러면은 이제 그 뒷상황은 사실 안 봐도 이제 그냥 나한테 뭐 주요 스킬이 뭐가 빠졌네? 하고 이기겠다 하는 거지. 근데 여기서 또 당황스러운 거. 그러고 대승이 안 나오네. 난 개인적으로 내년 시즌에는 이거 하드 리셋을 한번 해줬으면 좋겠어. 하드 리셋을 했을 때 이제 싫다고 할 사람은 딱 두 부류밖에 없어요. 그 abusing 계정 마스터 MMR 여러 개 찍어놓은 애들이나 다시는 올릴 자신이 없는 물로켓들. 그 두 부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 그거 아니면 사실 이 하드 리셋을 반대할 이유가 없어.
포탑이 파괴.
이러면 23분에 깔끔하게 4코가 나와버렸죠. 그러니까 이제 하드 리셋을 하면 그렇게 되겠지. 한 1, 2주? 길면 한 달? 이제 좀 혼돈이 있겠지. 근데 결국에는 자기 자리를 찾아갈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라 생각을 해.
사실 마스터 한 4, 500점까지는 냉정하게 얘기해서 그냥 마스터 같지도 않아. 그냥 감정에 의해 좌지우지 되는 게임 하다가 그냥 망했네? 대충 해. 단판 이기면 되지. 그리고 단판도 지고. 대충 해. 단판 또 이기면 되지. 딱 요런 느낌으로 그냥 게임을 하니까. 그러니까 난 그게 생각을, 랭크 게임이라고 하면은 한 판 한 판에, 그 봐봐, 루시안 지금 지렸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내가 이 판을 지면은 내 목이 달아난다는 그런 간절함으로 한 판 한 판을 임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지 않은 유저가 한 명만 있어도 게임이 되게 흙탕물이 되거든? 근데 한 명만 있어도 그렇게 되는데 되게 많어. 이거 뭐냐? 그 재미가 없어서 게임을 천천히 이제 빌드업을 해가지고 오브젝트 하나하나 쌓아서 이제 상대를 천천히 이제 밀어 압박하는 그 재미가 좀 없어졌어. 그러니까 오히려 게임을 정석적으로 하면은 바보 되는 느낌? 한타 대충 해가지고 한타 이기면 한 방에 따면 되지. 딱 요런 마인드? 혹은 그냥 서로 아무 생각 안 하는 게임. 근데 이게 놀랍게도 생각을 안 하면서 하는 사람이 한 명만 있잖아? 그러면 나머지가 생각을 다 하면서 해도 소용이 없어. 결국에는 5대5 게임이고 한 명이 그냥 꼬라 박아버리잖아? 그러면은 나머지 4명은 걔를 버려버리면 그 다음 한타 때는 4대5를 해야 하니까 그걸 어쩔 수 없이 호응을 할 수밖에 없어. 그러다 보면 이제 다 박치기 박치기가 되는 거지. 나도 솔직히 내 플레이 스타일이 그냥 되게 이상하게 변했다고 생각을 해. 나 옛날에 아니랬거든? 불과 4, 5년 전만 해도 이성적으로 했단 말이야. 근데 뭔가 이제는 막 감정적으로 해, 나도. 그래서 내년엔 좀 하드 리셋 같은 걸 좀 해보는 게 어떤가. 이걸 이 악물고 안 한 이유를 난 모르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